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소액주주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릴 대한민국 넘버원 투자 파트너 이지환 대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이십사 퍼센트까지 추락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부정평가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는 이 외교에서 발생한 이 비속어 발언 파문인데요. 어, 사실은 이런 비속어가 맞냐 어, 아니냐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빨리 이러한 문제를 어, 종식시키고 우리나라의 경제를 일으켜 세우는 데 집중해야 될 때입니다. 금일 뉴스에서는 또 정부가 어, 사 분기에 대한 이 전기값을, 전기세를 인상하기로 발표하면서 월 평균 이 가정집의 전기 비용이 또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드는 데 있어서 정부가 힘을 합쳐서 도와줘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느덧 주식을 시작한 지도 십구 년이 지났습니다. 이처럼 실전 투자 대회에서도 다수 우승을 했는데요. 제가 우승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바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입니다. 자, 금일 양지사가 시초가의 사 퍼센트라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어, 상한가까지 올려줬습니다. 지금 양지사 시초가 보시면은 삼만 천삼백 원인 거를 볼 수 있는데요. 계좌 보시면은 평균가 삼만 천삼백 원으로 시초가와 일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문자로 제가 매일 여러분들에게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시초가 공략 종목과 함께 방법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이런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단타라고 이처럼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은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 두시면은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처럼 평균가로 체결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아홉 시에 체결이 되자마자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 두시고 편하게 본업하시면은 시간이 지나서 어, 이렇게 좀 계좌 열어보시면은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단발성으로 보내드릴 건 아니고 좀 꾸준하게 보내드릴 건데요. 자, 구월 삼십일에는 자, 양지사 이처럼 이십 퍼센트 넘는, 어, 수익률이 났습니다. 자, 이십구일에는 메디프론 칠 퍼센트 넘는 수익, 이십팔일에는 샘표, 어, 팔 퍼센트 넘는 수익, 이십칠일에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십팔 퍼센트 넘는 수익. 이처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보내드리다 보니까, 어, 상한가를 올려주는 종목이 대다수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오 퍼센트라는 수익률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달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한 달 동안 꾸준하게 받아보시면은 평일이 한 이십사 일이 있죠. 한 달. 자, 그러면 한 달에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 오 퍼센트 꾸준하게 수익을 냈을 때 한 달이면 두 배인 이천만 원이 되는 그런 방식이니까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어, 하루에 오 퍼센트라도 꾸준하게 수익 내시면은 여러분들 계좌가 분명히 복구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이 그렇게 어렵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아홉 시에 도저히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저는 주식을 매일 할 수가 없습니다 라는 분들도 좀 계셔서 어 이제 시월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시월 어 제가 여러분들께 시월 한 달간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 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하락장, 이런 굉장히 힘든 장 속에서도 자, 저는 지금 현재 양지사, 에코프로, 와이티엔이라는 종목으로 어, 토탈 백이십 퍼센트가 넘는 어, 수익률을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월 한 달간 어, 지금 매수하면은 시월이 종료되면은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 여러분들께 어, 추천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시월 한 달간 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줄 종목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자, 이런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어, 본인들이 어, 나는 수익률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어, 시월 한 달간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들, 어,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재참여하셔야 됩니다. 가만히 계신다고 될 게 아니라 지금 이런 종목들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 받아보신 분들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어, 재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우리 소액주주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좌, 이 계좌는 어, 제가 지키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하고 계신 위치에서 지금처럼 열심히만 어, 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의 이 손실난 계좌는 어, 제가 다 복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그리고 구독 이 정도는 좀 눌러주셔야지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이 되어 드릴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국전약품 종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전약품 재료 뭐죠? 치매 치료제 알츠하이머입니다. 알츠하이머. 제가 여러분들 단타 종목으로 어, 보내드린 메디프론과 같은 어, 재료. 그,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섹터에 대한 부분, 섹터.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섹터, 어, 결국에는 알츠하이머, 알츠하이머가 있죠. 알츠하이머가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이차 전지, 이차 전지가 있고 뭐 로봇, 로봇이 있고 여러분들 뭐 이러한 뭐 애플, 애플 뭐 여러 가지 이런 섹터들이 존재하거든요. 이 섹터에서 주식 이 안에서 테두리 안에서 돈은 돌고 돕니다. 알츠하이머 쪽으로 지금 수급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이 수급이 다음에 이렇게 돌고 돈다. 이 주식시장에서는요 항상 돈이 돌고 돕니다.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알츠하이머 섹터의 수급에 돈이 들어오면서 국전약품 또한 상승이 나와줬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랬을 때는 결국에는 사실 알츠하이머 섹터의 어떠한 종목이 대장주냐 어, 라는 것들도 좀 중요한 부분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금일 국전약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체크를 해봤을 때 어, 고가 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메디프론 같은 경우는 몇 프로까지 눌-, 많이 눌려줬어요. 많이 눌려줬으나 메디프론 몇, 몇 프로까지 올라갔었죠? 상한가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어, 근데 지금 현재 메디프론은 칠 퍼센트로 마무리를 해줬고요. 국전약품은 십오 퍼센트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즉 당일시장 주도주에 대해서는 메디프론이 당일시장 주도주였으나 국전약품은 굉장히 강력하다, 세력이 강력하다라는 걸 볼 수 있겠죠. 자, 메디프론과 어, 좀 차이점은 메디프론 같은 경우는 이 앞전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공포심에 의해서 눌림목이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어, 항상 어, 당일시장 주도주로 제가 선별을 해서 드렸을 때 단타 종목들은 빠르게 어, 치고 빠지고 우리가 수익을 내고 빠지는 게 중요하죠. 어, 그래야지만 그 돈으로 내일 또 다른 단타 종목을 들어갈 수 있잖아요. 어, 근데 국전약품 같은 경우는 지금 위치 자체가 이십일 선에서 좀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상승을 우리가 조금 더 어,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은 자, 금일 같은 경우 이 앞전에 있는 전고점들을 다 뛰어넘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수개월 동안 여기에 물려있던 사람들을 다 받아줬다. 어, 즉 본전 그 이상까지 올려줬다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눌려주긴 했으나 이러한 좀 모습들이 중요한 겁니다. 어, 그랬을 때 앞으로 상승이 나와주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에 어, 꾸준한 박스권이 보이거든요. 음, 거래량 이 보입니다. 그랬을 때는 현재 만 이천오백 원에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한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음, 만 사천 원 이 구간까지는 올려줄 건데 쉽게 올려주지는 못해요. 이랬을 때 좀 나타나는 모습들은 어, 이 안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합니다. 이 안에서 어, 굉장히 큰 어, 등락폭을 보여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중요한 점은 일단은 거래량이 실렸습니다. 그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갖고 있고, 자, 거래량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눌림목이 얼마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그랬을 때는 상승이 나올 때 강력하게 나오겠지만 하락할 때도 하락할 때도 강력하게 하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이 매수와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이 없으면 털릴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영상 속에서 뭐 어디까지 오릅니다, 이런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라는 점들이 제가 이 분석을 통해서 나오는 겁니다. 분석. 자, 분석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런 재료에 대한 분석, 그리고 시장의 흐름에 대한 분석, 그리고 차트에 대한 분석, 이러한 기술적인 여러 분석들을 통해서 매수와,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도출해낼 수 있어야 돼요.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실시간적으로 이 대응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도입을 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안 되시잖아요. 주식은 여러분들 항상 상승만 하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락만 하지도 않고요. 이처럼 상승과 하락을 하고요. 저 같은 트레이더들은 이런 상승과 하락 이 안에서 매매를 통해서, 즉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챙겨가겠죠. 누군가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주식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고점, 어? 내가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어요? 있으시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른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 여러분들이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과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왜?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으시잖아요. 음, 본업이 있으면은 당연히 될래야 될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여러분들 주식시장은요, 투기장입니다. 투기. 투기장. 투자가 아니에요. 지금 투자장이 아니에요. 그만큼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주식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국전, 국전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매수 매도 타점과 더불어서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힘든 주식시장이 지속적으로 연출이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럴 때 잘 대응해야 돼요. 어, 그리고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너무 힘들어하지만 어, 마시고, 그리고 제가 구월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 무료 종목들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주식하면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어, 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특히나 이런 하락장에. 자, 저는 지금 현재 양지사 에코프로만 합쳐도 백 퍼센트라는 수익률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숫자 일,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구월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구월 이벤트입니다. 어, 종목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받아보시고, 어, 여러분들 계좌도, 어, 빨갛게, 어, 원금 회복도 하시고 진짜 재밌는 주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실시간 대응 어떻게 해드리는지 안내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면서, 어, 재미있는 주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처럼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도, 어, 저를 만나고 나서 손실금액 오십 퍼센트가량 회복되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분 같은 경우도 개별 종목으로 사십 퍼센트 수익 처음 봅니다. 어, 감사합니다 부터 해가지고 얼마만의 수익인지 몰라요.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제가 일부만 여러분들에게 진짜 일부만 좀 보여드리는 거고, 여러분들 제가 뭐 거짓이 아니다라는 거, 이게 카카오톡이잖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런 이모티콘을 다 보낼 수 있습니다. 제가 뭐 이미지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 제가 이분들과 현재 카카오톡으로 이처럼 대화를 나누고 있는, 어, 이러한 모습들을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도 주식하시면서 주가가 하락하면은 굉장히 답답하셨을 거예요. 어디다가 뭐 얘기할 곳도 없고, 어, 누가 이 종목 좋아, 좋아요 그래서 뭐 매수를 하고 그러셨을 텐데 어디다 하소연할 데는 없고, 어, 그래서 제가 이러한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러한 답답한 마음들, 어, 저한테, 어, 말씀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짜 최대한, 어, 분석 잘해가지고, 어, 수익 볼 수 있게, 어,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좋아요만 그리고 구독 이 두 가지만 꼭 좀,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월 무료 종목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제 구월, 이 구월의 장도 끝났습니다. 큰 폭의 하락이 나왔던 이 구월의 장도 끝났고요. 시월 달 여러분들이 시월 초에 매수하면은 시월 말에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들 제가 지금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시죠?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여러분들 수익 내는 사람들은 다 냅니다. 어, 이런 것들이 실력이고, 여러분들도 제가 원금 회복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꼭 돈이 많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진짜 뭐 일, 이십만 원, 일, 이십만 원부터 뭐 백만 원, 그리고 천만 원까지 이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좀 도와드리고, 뭐 고액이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잡주 같은 거 들어가시면 안 돼요. 고액 하시는 분들은 잡주 같은 거 들어가시면 안 되고, 오히려 스윙 종목으로 좀 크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들어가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다 챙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날 종목 어, 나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종목에 대해서 어, 종목에 대해서 내가 좀 궁금하고 이 종목의 매매 시나리오가 나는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하단 번호로 문자로 종목명 보내주세요. 종목명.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어, 종목 있죠? 그런 종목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어떠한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까, 어, 이런 부분들을 제가 다 소통하고 나서, 전화통화 다 하고 나서 제가 이처럼 카톡, 그리고 여러분들 최근에 많이 좀 쓰시는 분들이 라인, 네이버 라인 있죠? 라인. 라인 좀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라인도 여러분들에게 라인을 통해서도 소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거나 여러분들 굉장히 뭐 답답하거나 어 이런 것들 다 문의 주세요. 어 문의 주시고 제가 진짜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력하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딱 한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서 이 도움을 받고 저의 도움이 힘이 됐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만들어 가려고 하는 이 배려하려는 사회 만들기에 동참해 주시면 됩니다. 소액이더라도 여러분들 우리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좀 쓸 수 있도록 그런 배려를 할 수 있는 사회를 저는 만들고 싶거든요. 저도 어 제 아들이 있다 보니까 제 아들한테 좀 물려주고 싶은 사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어른으로서 해야 될 당연한 이 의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같이 만들어가는 게 저의 꿈이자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좀 실천을 하려고 합니다. 어, 실전 투자대에서 우승하고 돈은 지금도 잘 벌고 있고 벌 만큼 벌었어요. 어, 진짜 벌 만큼 벌었는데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자식을 위해서 어, 우리가 배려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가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 거고 도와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조금 더 힘든 장이 연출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다 연락드려가지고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처럼 힘든 주식시장 힘내셔서 어, 잘 이겨내셔야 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마지막까지 좋아요 한번 꼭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